최상의 거래 환경을 제공하는 글로벌 안전 거래소 아바트레이드에서만 드리는 특별 혜택. 첫째, 승률 칠십일 퍼센트의 피겨퀀트 보조지표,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알고리즘 솔루션. 둘째, 가입 환영 오십 달러 welcome 보너스. 첫 입금과 동시에 오십 달러 welcome 보너스를 지급해드립니다. 셋째, 거래 계약당 삼 달러 캐시백. 거래 lot당 삼 달러의 리턴 보너스가 현금으로 지급됩니다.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.
이번 시간에는 하락 에이비씨디 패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우선 에이비씨디 패턴을 찾는 건 어떻게 찾는다? 일단 처음에 A 라인에서 하락이 시작이 되죠. 시작하는 지점을 A라고 잡아주고요. 하락세가 끝나는 지점을 B라고 정의를 내리고 반전이 일어나서 B 자리에서 올라가죠. 올라간 자리를 C라고 잡아줍니다. 다음에 C 자리에서 다시 하락이 이어져서 D라고 잡아줄 수 있겠고, 기본적으로 이렇게 좌에서 우로 내리치는 번개 모양을 띠고 있더라. 요게 바로 에이비씨디 하락 패턴의 형태고요. 마찬가지로 각 지점을 찾는 거에 대해서 일단은 C 지점 어떻게 찾아요? 피보나치 그리죠. A부터 B까지. 자, 피보나치에서 어느 라인에 수렴을 한다? 육십일 점 팔 라인, 그리고 칠십팔 점 육 라인, 요 자리, 요 자리. 육십일 점 팔 라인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칠십팔 점 육 라인 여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요 두 자리 둘 다. 편의상 이제 육십일 점 팔로 한번 잡아볼게요. 이렇게 C 자리까지 잡혔습니다. 자, 그러면 D 자리 어떻게 잡아요? C 자리를 잡은 이유가 뭐예요? D 자리 찾기 위해 잡았죠. 그래서 B에서 C까지 피보나치를 그려주고 어느 라인 보라 그랬어요? 연장에서 일 점 이칠이 라인, 일 점 육일팔 라인, 요 자리, 요 자리까지. C에서 시작한 하락세는 일 점 이칠이 라인 아니면 일 점 육일팔 라인, 요 자리나 아니면 요 자리까지 내려오는, 여기에서 여기 근처에서 이제 수렴을 하는 그 자리를 바로 이제 D 자리라 볼 수가 있겠고, 이런 식으로. 자, 그래서 피보나치의 수렴을 찾았어요. 자, 다음에 우리가 피보나치 찾았으면은 그 다음으로 뭘 확인해야 돼요? 에이비의 길이 그리고 씨디의 길이가 같은지, 요 길이가 같아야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에이비의 파장의 길이 그리고 씨디의 파장의 길이, 이렇게 시간의 파장이 같아야 된다는 거, 이것까지 다 부합이 됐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거래는 어디서 들어가요? D 자리가 바로 진입 타점이 되더라라는 거. D 자리에서 buy를 잡아서 상승 구간에서 음, 수익을 내는 이런 거래를 즐기는 거고, 자, 그럼 목표가는 어떻게 된다? D 자리를 잡은 이유가 뭐다? A부터 D까지의 피보나치를 그리기 위해서 D를 잡았더라. 피보나치를 그려놓고 일 차 목표가 삼십팔 점 이 라인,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육십일 점 팔 라인, 이 구간에서의 상승폭을 나는 거래에서 수익을 내는 이런 거래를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에이비씨디 패턴의 하락에서도 나는 이 패턴을 활용해서 거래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. 에이비씨디의 하락 패턴은 이렇게 거래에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
자, 다음 편에서는 이 ABCD 패턴을 실전 차트에서 우리가 한번 같이 알아볼 거고요. ABCD 패턴이 실전 차트에서는 어떻게 그려지는지 다음 편 영상도 많이 기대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도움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센스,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열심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